광운대역 근처에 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전설적인 국수집. 여기는 국수 맛이 좀 어떤지 먹어보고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한 곳은 전설의 멸치국수. 예스런 노포 분위기. 테이블 위에는 기본적인 세팅, 콩국수를 게시했나 봅니다.
아니, 멸치국수 하나랑 비빔국수 하나랑 주먹밥 하나 주세요.
멸치국수 곱빼기?
아니, 보통 멸치국수 하나랑 비빔국수 하나랑 주먹밥 하나.
멸치국수 등장, 비빔국수 등장. 비닐장갑에 가려진 주먹밥까지. 주먹밥 비벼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먹밥 재료는 밥, 김가루, 깨소금, 그리고 절인 머시기 그런 게 들어 있습니다.
야, 맛있겠다. 우엉인가?
큰 놈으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기 식당의 시그니처 배추 김치 숙성을 잘 시켜서 가득 채워 내줍니다.
직접 담근 김치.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후춧가루를 뿌려야 되는데 구멍이 막힌 줄도 모르고 후추 톡톡, 고춧가루 팍팍.
<clears throat> 맛있겠다. 와.
국수는 생각보다 양이 작습니다. 좀 많이 작은 것 같아. 통이 크신 분들은 곱빼기 주문하시면 되고요. 김치 국수에 올려서 한 입, 소소하게 먹을 수 있는 멸치국수.
이번엔 비빔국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심플하게 비벼놓은 비빔국수. 깔끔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김치가 맛있어서 자꾸 손이 가게 되고 뜨거운 국물에 먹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김치 비빔국수에 올려서 한 입.
이야, 맛있다.
국수 먹는데 자꾸 파리가 날아다니네요. 저리 가!
너무 크다 이거. 아, 단무지 같은 건가 보다 이게.
김치 주먹밥에 올려서
주먹밥에 싸서
한 입.
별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예, 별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
맛있네. 아, 밥 다 때려놓고. 이렇게. 와. 여름엔 매콤한 국수가. 마지막.
아, 잘 먹었다.
아.